과거 우리네 어머니들이 즐겨 입으시던 빨간 내복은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깔에 따라서 체감 온도가 다르고 주관적으로 느끼는 온도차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실험에 따르면 푸른색 방에서 사람은 섭씨 십오 도 정도가 되면 추위를 느끼는 반면 붉은색의 공간에서는 섭씨 이 도가 되어서야 비로소 춥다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빨강은 따뜻함을 넘어 뜨겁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빨강은 불을 상징합니다. 오행에서 화는 빨간색으로 표상됩니다. 영화 아포칼립토를 보면 신대륙 발견 전 남미의 원주민들이 살아있는 사람의 가슴을 갈라 심장을 꺼내어 태양신의 제물로 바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인간의 심장을 태양의 생명을 지속시키기 위한 영양분으로 봤던 것입니다. 빨강은 심장과 피를 상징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심장은 화에 속하며 그 색 에너지를 붉은색으로 봅니다. 빨강은 심장이 순환시키는 피의 색깔입니다. 빨강은 힘, 에너지, 활력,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빨강은 우울증, 슬픔, 무기력을 개선시키고 인체의 면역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와 척수를 자극하여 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여성의 경우 생리와 자궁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아드레날린을 분비시켜 헤모글로빈 생성을 돕고 저혈압 환자의 혈압을 상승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무기력하거나 우울증을 앓고 있거나 몸에 감각이 떨어지고 마비가 올 때 꼭 필요한 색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혈압을 상승시키므로 고혈압 환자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원초적이고 지나치게 자극적인 색깔이므로 빨간색이 넓은 공간을 차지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빨강은 화려하게 타올랐다가 빨리 사그라드는 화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빨간 장미처럼 화려하지만 쉽게 질리는 색깔입니다. 빨간색을 보고 있으면 호흡이 빨라지고 자극을 받아 쉽게 흥분합니다. 장시간 빨간색에 노출되면 사람이 공격적으로 변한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마르스는 전쟁의 신이자 영어로는 화성을 뜻합니다. 붉은 빛을 띤 화성은 말 그대로 불의 별입니다. 빨강은 전쟁과 폭력과 잔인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성격이 급하고 폭력적인 사람은 되도록 피해야 하는 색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